진짜 지금 끌고 다녀요. 엉덩이 보이세요? 이렇게 안 움직이게 이렇게. 그죠? 좀 질질 끄는 느낌? 일단 엑스레이 찍어보자. 마취 들어갈게.
근데 관절이나 뭐 골절 라인이나 이런 거는
괜찮아요? 없는데? 그러면 컨디션 나빠서 그런 거야. 이게 마취라면은 근육들이 늘어지고 그러는데 이런 것들이 다시 나올 수가 있어요. 나왔다가 이 기도로 들어가거나 이런 위험하거든요. 보실래요? 두부? 잠깐만. 많이 빠졌네. 됐어요. 미안해. 이쪽도. 아니, 이거 물면 어떻게 놔주세요.
아, 귀여워.
자, 아, 모이주머니 했던 거 지금 열받아 스트레스 받아갖고 지금 다 뽑아내고 있는 거예요.
막 입에서 뭐가 막 튀어나오는.
으아, 짜증나 이러면서. 와, 너 많이 넣어놨구나 입에. 아, 미안해. 이 모이주머니에 이렇게 욕심도 많아. 그걸 넣어놨니? 진짜 아프다. 됐어, 고생했어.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? 해볼까요?
여기 배랑 엉덩이에 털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처음에는 그냥 피부염? 이런 건 줄 알았는데
네, 긁었네요, 그죠?
많이 빠졌다.
네, 그죠? 보이죠? 횡하죠, 여기.
응, 어떡해.
예, 여기 횡하고요. 털이 나는 거를 유발시키는 그런 약물을 사용하게 될 거거든요. 그래서 일주일 정도 봐서 효과가 어떨지 보고. 눈 볼게.
아팠죠, 아팠죠, 미안해. 아팠어, 미안해. 미안. 다 맞았다, 다 맞았다, 다 맞았다.
끝났어요, 끝났어요. 잡아주세요.
다 맞았다, 다 맞았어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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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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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어.
아팠어.
몇 개월 남았어? 안 돼. 털이 빠지고 있네. 등부위 탈모가 되네요. 그죠? 초음파 보도록 합시다.
네.
자, 봅시다. 자, 보겠습니다. 너 다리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? 다리 잡아줘라.
똥 싼다.
똥 싸니까. 그 물티슈 거줘. 또 하나 글러브 끼고 오고 하나 물티슈 갖고 와. 갖고 와줘. 통째로 갖고 와. 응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뒷발만 잡아주니까 얘가 지금 뒷발 엄청 차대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시작할게요. 잡는 걸 싫어하고 안 잡아야 돼. 싫어. 아니야, 아니야.
오이오이오이오이.